Beauty cute QV, beauty cutie QV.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의 주식왕 한주혜입니다. 인생은 고수에게는 놀이터, 하수에게는 생지옥이다. 한 영화에서 나오는 명대사인데요. 저도 하루빨리 주식의 고수가 돼서 투자가 놀이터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재밌고 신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놀이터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개설했던 NH투자증권 계좌로 모바일 주식거래 어플인 QVMTS에 접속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를 따라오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QVMTS를 실행해 볼까요? 혹시나 앱을 설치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 가셔서 QVMTS를 검색하시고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자, 그럼 QVMTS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으로 들어가 보시면 중간에 모바일 거래 시작하기가 나와요. 이 버튼을 누르시고 인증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제 이름과 개인정보를 입력한 후 휴대전화번호까지 입력할게요. 개인 인증이 완료되면 단말기 등록이 나오거든요. 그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편 인증번호와 보안카드 입력 구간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이제 제가 보안카드 번호를 끝! 자, 그리고 로그인 페이지로 돌아가셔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접속 완료! 들어가시면 지난 시간에 개설했던 증권 계좌랑 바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QVMTS 어플을 이곳저곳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으로 들어가시면 요 밑에 하단에 홈, 관심 그룹, 주식 현재가, 주식 주문, 그리고 주식 잔고 손익 등등이 있는데요. 자, 그럼 먼저 관심 그룹을 살펴볼까요? 장바구니처럼 평소에 관심 있었던 종목들을 하나하나 담아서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인데요. 본인 마음대로 이렇게 순서를 정할 수도 있고요. 이름도 마음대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럼 관심 그룹을 한번 제 마음대로 만들어 볼게요. 우측 상단에 요 점점점 세 개를 클릭하시면 그룹 추가 편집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누르시고 제가 한번 그룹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그룹명 뭐라고 하지? 주주왕의 픽. 오케이. 주주왕의 픽으로 한번 가볼게요. Pick me, pick me, pick me up. 그러면 이렇게 주주왕의 픽이라고 관심 그룹이 생성이 됐어요. 여기에다 본인이 관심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관심 그룹란에서 흥미로운 건 우리가 그 음악 차트 실시간 순위 볼 수 있듯이 여기서도 실시간 조회 베스트 탭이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관심 있는 종목들이 바로바로 순위별로 뜹니다. 최근 3개월 수익률 상위 5% 이상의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한 종목 순위를 보여주는 투자 고수의 선택 탭이 있거든요. 아, 이거는 굉장히 관심이 가는 탭인 것 같아요. 국내 종목 순위를 보시면 거래량과 등락률에 따른 일일 순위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이런 거는 저 같은 왕초보자들한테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가는 파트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VI 발동 종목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사전에 알아보니까 VI라는 게 급등락이 발생해서 2분간 단일가 매매로 변경을 해서 변동성을 완화하는 장치라고 합니다. 실제 발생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라고 하네요. 자, 종목을 눌러보면 상세 안내 팝업이 뜨거든요. 이곳에서 등락률이 어떤지 차트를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종목과 관련된 뉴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되게 좋다. 자, 이번에는 섹터 종목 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섹터 종목 전체 보기가 있어요. 이건 뭘 의미하냐? 각 분야별로 종목을 모아놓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요즘에 게임 부분이 관심이 많거든요. 그러면 게임 관련 주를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주를 클릭하시고 관심 등록을 해놓으시면 한눈에 내가 관심 있는 종목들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NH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통해 종목을 추천해주는 로봇 추천 종목도 있습니다. 저같이 선택장애가 있는 분들은 이런 인공지능에 의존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국내 ETF 상품도 알려주는 파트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나중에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로봇 추천 종목 옆에는 인기 펀드 탭도 있고요. 투자 자문 서비스인 포트폴리오 마켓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상화폐의 시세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코인 시세 탭도 있어요. 굉장히 유용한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식 현재가로 넘어가 볼까요? 그럼 첫 페이지 화면에 나오는 NH투자증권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9,500원에 거래를 희망하는 물량이 2,434주가 남아있는 건데요. 실시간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바뀝니다. 그리고 9,510원에 거래를 희망하는 물량은 7,030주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거를 호가라고 해요. 자, 그리고 빨간 테두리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거리거든요. 이거를 시장가라고 합니다. 9,490을 클릭하시면 매수와 매도가 나오거든요. 매수는 주식을 사는 것이고요. 매도는 주식을 파는 것입니다. 저는 그럼 매수 클릭해서 주식을 살게요. 아직 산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물량을 입력해 주세요. 저는 한 주만 매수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수 주문을 누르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증권 계좌에 돈이 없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시기 전에 증권 계좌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종목 설정 및 추천 종목, 그리고 또 맛보기로 주식 주문하는 법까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QV MTS 이 어플에 대해서 더 자세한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국내 주식의 매수, 매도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 주혜와 함께 재미있게 주식 거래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